Grace of God 티비의 김재연 목사입니다. 이제부터 유월 이십육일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리옵니다. 오늘 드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 영광, 또 영광이 되게 하시고, 저희들에게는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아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되겠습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여호와께서 이틀 후에 우리를 살리시며 셋째 날에 우리를 일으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라 하나님께로 돌아가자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은 육이오 동란이 난 지 칠십일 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민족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우리 민족 전체가 한국에 있든지 전 세계 어디에 흩어져 있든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살아 계시고 참되신 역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로 우리 민족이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요, 자기 백성들이 범죄하게 될 때 바른 길로 인도하시려고 사랑의 매를 치십니다. 북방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은 금송아지를 두 개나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북쪽 단이란 곳에 두고 또 하나는 남쪽 베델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섬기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앗수르 나라라는 채찍을 사용하셔서 심판하셨습니다. 남방 유다도 범죄하였습니다. 므낫세, 아몬 등의 왕들이 하나같이 바알신을 섬기고 신당을 만들었습니다. 아세라 목상도 섬겼습니다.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란 채찍을 드셔서 남방 유다도 심판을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 칠십 년 동안이나 고생하다가 다시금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고 이방신을 섬길 때 사랑의 매를 드시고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때 우리나라 평양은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불리는 경건한 도시였습니다. 열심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많았던 성시였습니다. 그런데 왜 북녘 땅이 사탄의 앞제비인 공산당 정권이 사로잡게 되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 민족이 범죄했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구월 구일 평양의 서문밖 교회에서 장로교 총회가 열렸습니다. 그때 무엇을 가결했습니까? 신사참배는 우상숭배가 아니다. 이것은 어디까지나 애국적인 행사고 국가의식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교역자들이 솔선수범하여 신사참배하자고 총회에서 결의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목사 장로들이 신사참배에 앞장섰습니다. 그때 그 모습을 어느 교회 역사학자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아, 비극의 이십칠 회 총회, 이것이 바로 이가봇이로구나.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는 것입니다. 이때 어느 선교사는 나는 하나님께 상소하겠소 라고 소리치고 형사들에게 끌려갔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불법이요 불법이요 소리 지르면서 통곡하는 목사님들을 다 체포해 갔습니다.
그러니 어찌 이 민족이 공의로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솔로몬이요, 이방신을 섬길 때 하나님은 그 나라를 찢으셨습니다. 북방 이스라엘이 금송아지를 섬길 때 앗수르를 통하여 심판하셨습니다. 남방 유다 나라가 바알 신당을 만들고 또 아세라 신당을 만들고 하늘의 일월 성신을 숭배하게 될 때 하나님은 바벨론을 들어서 심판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한국 총회가 신사참배하면서 우상 숭배할 때 하나님께서 공산주의를 들어서 우리나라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이 민족이 하나님께 범죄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하여 공산당을 통해서 육이오의 징계의 채찍을 드셨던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 민족이 참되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만 합니다. 우리를 육이오의 방망이로 치신 분도 하나님이시요, 우리를 찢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고로 우리가 하나님의 품으로 회개하고 돌아갈 때만이 하나님은 우리를 싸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도로 낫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애굽이 쳐들어오면 앗수르나 바벨론에 가서 도움을 청하고, 그리고 북쪽에서 쳐들어오면 남쪽으로 가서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러니 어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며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우리 민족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을 대국이라고 의지하고 소련을 의지하며 미국을 의지합니다. 중국, 소련, 미국이 우리들의 구세주가 아닙니다. 우리 주변의 강대국들이 우리를 지켜주지 못합니다. 오직 우리 민족이 살 길은요, 오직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는 일만인 줄로 믿습니다. 주변 국가들은요, 모두 자기들의 유익을 위하여 움직이는 것이지 믿을 나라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중국, 소련, 미국이 우리 대한민국의 구세주가 될 수가 없습니다. 어떤 강대국이라고 할지라도 우리를 아무런 유익이 없이 싸매줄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참되신 유일한 하나님의 품으로 우리 민족이 돌아갈 때만이 우리를 낫게 해 주실 것입니다. 이 민족이 살 길은 오직 한 길뿐입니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국가와 민족의 장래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셋째로 하나님은요, 우리가 회개할 때 반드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성도들이 결사적으로 기도를 할 때 외면치 아니하십니다. 우리들의 간구와 부르짖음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그 고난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종되었던 애굽에서 해방시켜 주시지 않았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쳐들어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회개했습니다. 민족적인 통회 자복의 회개 운동이 전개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의 소리를 들으시고 역사하셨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큰 우레를 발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대신 싸워 주신 것이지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큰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민족도 민족적인 회개운동이 일어나야 합니다. 우리가 결사적인 미스바의 회개운동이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도 주일날이었습니다. 휴일을 맞아서 많은 군병들이 휴가를 떠났을 때 공산당들이 남침을 하여 동족 상쟁의 피를 흘리는 비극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전에도 전쟁의 위험이 있다고 전방에서 계속 보고를 했지만 작전권을 쥐고 있던 미국이 그 정보를 다 묵살해 버렸습니다. 그리고 헛소문을 퍼뜨리며 큰 소리만을 쳤습니다. 아마 저처럼 나이 든 분들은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전쟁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는다.
전쟁이 터지면 서울에서 아침 먹고 평양에서 점심 먹고 신의주에서 저녁 먹으면 된다는 유언비어를 퍼뜨렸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군은 전쟁 대비를 전혀 하지 못하고 무방비 상태였습니다. 드디어 공산군이 육이오 전쟁 도발을 일으켰습니다. 우리 국군은 무방비 상태였고 공산당은 중공군과 함께 인해준술로 밀물과 같이 쏟아져 내려왔습니다. 낙동강 이남까지 밀렸습니다. 잠시 후면 우리 민족은 부산 앞바다에 수장되어져야만 할 판입니다. 이때 온 교회가 해운대 바다 모래사장에 모였습니다. 한 주간 동안 금식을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며 통회 자복을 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신 말씀을 붙들고 생명 걸고 금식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회가 막바지에 다다랐을 때 소나기가 쏟아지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누구 한 사람도 그 자리를 뜨지 아니하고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기도화가, 기도회가 끝났을 때 그처럼 쏟아지던 그 폭우도 그치고 하늘이 청명하게 빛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의 부르짖음의 간구를 들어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키나와에 있던 미군 폭격기들이 이륙할 수가 있었습니다. 낙동강 근처에 집결해 있던 수많은 인민군들에게 엄청난 폭격을 했습니다. 때를 맞추어 맥아더 장군이 인천 상륙 작전을 단행했습니다. 그래서 인민군과 공산당들은 대패하고 퇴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의 부르짖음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멸망 직전에 우리를 위기에서 모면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의 정치 상황이 어떻습니까? 군목은 줄이고요, 군성을, 군성을 늘려놓아서 군부대 안에 교회는 있어도 군목들이 모자라는 실정입니다. 예, 여러분, 정말 김대중 대통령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간첩을 잡아본 적이 없고 반공법을 철폐하자는 등 미군을 철수하라는 등 대공기관들을 축소 폐지하는 운동이 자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들이 심지어는 공수처를 설치하고 그리고 용공정책, 친공정책을 펼치고 비서진 안에도 공산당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육이오 예, 공산당들이 남침한 것이 자명한데도 불구하고 남한에서 북침을 했다고 억지를 쓰고 있고, 아, 그 동국대의 모 교수는 미국이 육이오에 개입하지 않았으면 한국이 통일되었을 것인데 미국이 통일 한국의 적이라고 망발을 하면서 맥아더 장군 동상을 철거한다는 악질적인 공산당 졸개들이 있는데도 묵과하고 있었던 것은 공산당과 연계되었었음을 말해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김정은 정권은요, 사탄의 무리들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의 무리를 비호하고 용납하는 것은 사탄의 졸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북한은 공산당 중에서도 가장 악질적인 무리들입니다. 남북한이 합의하여 휴전선에 배설한 지뢰를 제거하자, 또 대남 대북 방송도 중지하자 협상해 놓고 남한은 지뢰를 다 제거하고 대북 방송도 중지했는데 북한은 예 하나도 제거하지 않고 모두 그대로 있습니다. 이런 기만 전술에 넘어가서 적화 통일이 된다고 가정할 때 무슨 일들이 벌어지겠습니까, 여러분? 먼저 예, 우리나라 경제가 몰락될 것입니다. 북한과 같이 국제 거지가 되어서 세계 최빈국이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신앙의 자유를 박탈당하고 교회는 다 빼앗기고 파괴될 것입니다. 교역자는 물론이요, 장로님들과 예, 교회의 많은 성도들은 사형을 당하거나 강제 수용소에 보내지게 될 것입니다. 결국 남한의 교회들은 다 파괴되고 성도들은 죽거나 정치범 수용소 또는 아오지 탄광에 보내져 죽지 못해 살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심각한 것은 정말 안보가 위태로운 실정입니다. 육이오 때보다 백 배나 더 취약한 안보 어, 실정입니다. 북한에서 휴전선에 전진 배치된 고성능 장거리포와 미사일의 그 위협은 심각한 것입니다.
특히 요즘 거론되는 장거리 핵미사일 발사 위협은 미국을 비롯해서 일본을 위협하고 있고, 한국은 기권한다는 소리가 어? 원조를 중단한다, 아 그리고 우리도 즉각적인 대항을 한다라고 위협을 하나 저들은 눈 하나 깜짝을 안 합니다. 미군들이 후방으로 부대 이전을 하면서 심야의 첨단 무기들을 철수합니다. 그래서 월남전 때는 철군할 때 많은 무기들을 이양했는데 왜 우리 국군에게 넘기지 않느냐고 항의하니까 미군 장성이요, 정말 가슴 아픈 답변을 했습니다. 김정은에게 갖다 바치는 돈으로 구입해 쓰라는 것입니다. 관광 다니는 여유 자금으로 구입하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한심한 노릇 아닙니까? 노벨 평화상 받겠다고 김정은에게 갖다 바친 돈이 천문학적인 돈입니다. 이북과 협상할 때마다 뒷구멍으로 갖다 바친 돈이 엄청납니다. 그 돈으로 김정은은 예, 핵미사일을 개발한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간첩을 잡기는커녕 저들은 정부 요소에 예, 간첩들을 중용시켰습니다. 김정은 정권의 하수인 노릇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한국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눈물의 기도, 통곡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대선에서 예, 윤석열 대통령을 당선시키시고 보궐선거에서도 대승쾌 하신 줄로 믿습니다. 한국 전국 방방곡곡에 공산당원들이 수십만 명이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건국 이래에 가장 큰 위기에 직면한 이때에 우리들은 국가의 흥망성쇠를 주장하시는 하나님께 통곡하며 부르짖고 금식하며 간구하여야만 할 것입니다. 바사나라에 살던 유다민족이 하루아침에 진멸, 전멸당할 위기에 처했을 때 에스더 왕후를 비롯한 온 백성이 삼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사태가 역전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도 나의 가정을 위하여, 섬기는 교회를 위하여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금식하며 회개하며 통곡하며 부르짖으면 독생자 예수님까지 예, 예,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반드시 우리나라를 지켜주시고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손들을 위하여 복 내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나라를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큰 죄에 빠진 나를 주 예수 품으산 으뜸에 다시 나를 품으신 은혜는 저 바다보다 깊고 저 하늘보다 높다. 그 사랑 영원토록 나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옛날에 유대 땅에 주 예수 다닐 때 그 은혜 받으려고 큰 무리 모였네. 눈먼 자 병든 자를 다 고쳐주셨으니 나 같은 죄인까지 큰 은혜 받도다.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주 크신 사랑으로 만백성 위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 다 받으셨으니 그 속죄 받은 성도 큰 소리 함께 높여 온 천지 울리도록 주 찬송하리라. 날로 더욱 귀하다, 날로 더욱 귀하다. 한이 없이 넓은 우리 주의 사랑 날로 더욱 귀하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시고도 놀라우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감화하시고 감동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하게 역사하심이 이제부터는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가 날마다 부르짖어 간구하기로 결심하고 돌아가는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